오늘은 주말을 맞아서 한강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밝게 떠드는, 웃고 떠드는 우리 학생들 모습이 보기 좋네요. 이렇게 밝게 떠들고 웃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늘도 골방에서 괴로워하는 사람들도 많겠지요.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은 왜 괴로워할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괴로워하는 원인들은 대부분 다 과거의 일이죠. 실제로는 과거에 잘못했던 일, 또는 누가 나를 욕했던 일, 괴롭혔던 일, 아쉬웠던 일, 크게 손해를 보았던 일, 이런 것들이 다 소여물 되새김질 하듯이 되새김이 되어가지고 나를 괴롭히는 거죠. 자꾸 그 생각이 떠올라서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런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도 당장 목이 마르면 물을 먹고, 이렇게 또 누가 옆에서 부르면 대답을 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곧 또 그 자신을 괴롭히던 생각으로 되돌아가죠. 그래서 계속 그 생각에 머물게 됩니다. 이 현실의 어떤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하기는 하되 그것이 오래 생각이 현실에 머물러 있지 못하고 과거로 돌이키게 됩니다. 돌아가게 됩니다. 과거의 자책, 괴로움, 고통, 그런 생각이 지금 현재에 발생하고 있지는 않지만 나의 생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어나는 어떤 일들은 나에게 큰 자극이나 유인을 주지를 못하고 과거에 일어났던 그러한 일에 대한 생각이 나의 현재를 지배합니다.
결국에는 현재 일 중에는 과거에 발생됐던 그러한 잘못과 괴로움에 대한 것 이상으로 비중 있는 일이 별로 없다, 이런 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 예전에 어떤 잘못되었던 것보다 더 중차대하고 의미가 있는 그러한 일이 있다면 거기에 누구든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별 의미가 없어 보이고 시큰둥하고 그래서 여기에는 관심이 가지가 않습니다. 과거에 큰 잘못을 했다. 큰 고통을 겪었다. 크게 상심을 하고 미워하는 일이 있다. 이런 것들이 날 더욱더 지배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중요한 일이 있다면은 그러한 곳에 주의를 돌려서 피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한 일들이 사라지고 나면 다시 고통의 시간이 돌아오게 됩니다. 또 밤에 조용히 밤이 되면은 낮에 해야 할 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쉬는 시간이죠. 그래 되면 과거의 자책이나 괴로움, 힘든 일들이 새록새록 살아나서 지금 나를 괴롭히게 됩니다. 밤에 조용한 시간에는 새롭게 일어나는 일도 없기 때문에 주의를 돌릴 만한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일에 압도당하게 됩니다. 생각은 머릿속에서 뱅뱅 돌고 나는 그것을 벗어나지를 못하게 되고 밤새도록 뒤척이다가 늦게서야 잠이 들게 됩니다. 이런 고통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느냐? 간단히 말하면 생각을 안 하면 되는데, 생각이 자꾸 들고 추종을 할 수밖에 없다 이거죠.
<clears throat> 여기 강변에 나와 있지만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으면 편합니다. 저기 물결 치는 것들을 보고 있으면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습니다. 과거의 생각도 미래의 생각도 들지 않고 과거의 잘못이나 자책이나 후회나 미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저 밝은 색과 흰색, 쉴 새 없이 움직이는 물결, 바람, 사람들의 소리 이런 것들만 떠오르게 됩니다. 이게 일종의 이제 현재에 집중하라 이런 이론이죠. 저것을 집중해서 쳐다보고 있다면은 그것이 비록 사소한 것이라 하더라도 내 생각을 과거에 빼앗기지 않고 과거의 잘못이나 실책이나 미움이나 증오나 그러한 것에 빼앗기지 않고 바로 내 정신을 편안하게 현재에 집중해서 온전하게 가져갈 수 있다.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그냥 따스한 햇살과 살랑거리는 바람, 그리고 웃음소리 이런 것들만 들릴 뿐이고 나를 괴롭히는 것은 없습니다. 애초에 나를 괴롭히는 것은 없는데 나의 기억과 그 기억을 계속 이어가는 생각들이 나를 괴롭히는 거죠. 그 생각이 슬픈 생각이면은 계속되면 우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울한 생각을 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겠죠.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정신 에너지. 계속 과거의 기억의 고통으로 빨아들이는 에너지에 대항해서 현재의 움직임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 그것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딸려가는 생각을 다시 불러와서 여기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그 능력, 그 능력은 이제 원래 많이 가진 사람도 있겠지만 정신적인 수련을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수련하면은 생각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현재에 집중을 할 수가 있다. 이것이죠. 멍하니 있는 것하고는 다르죠. 깨어있는 정신이 돼 멍하게 있는 것은 아니고 어느 지점을 바라보고 있는데 생각에 빠지지는 않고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힘을 키우다 보면은 이제 우울증이라든가 과거의 고통, 이 현재 이어져 오는 그러한 우울증, 우울한 생각, 마인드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오로지 현재의 움직임에 집중하기 때문에 과거를 돌아가서 괴로워한다, 그 생각을 이어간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요새 주위에 봐도 <clears throat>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이래서 한강변에 와서 조금 도움되는 말씀을 해보려고 좀 찍어봤습니다.